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전방을 살펴라.
작업 대기 중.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공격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지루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어디를 태워줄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거슬리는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쿼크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대기 중.
이봐, 불이 필요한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어디를 태워줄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해보겠어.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하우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황 Reporting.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H, 라저 HQ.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임무 수행하겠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작업 개시.
현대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H, 라저 HQ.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현대 보고하겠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속 이동. 제공권을 장악하라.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길막 새길 준비나 해줘. 발진 개시! 해보겠어.
전부 쓸어버리겠어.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해보겠어. 기계 확보. 제공권을 장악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 확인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든 상관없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를 태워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임무 수행하겠다. 전속 이동.
그 정도쯤이야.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명령 대기 중.
임무 수행하겠다. 길막 새길 준비나 해줘.
전투 내 인생의 전부지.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라저.
Yes Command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루한 경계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Yes Commander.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길막 새길 준비나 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Yes Commander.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실시.
거슬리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전기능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현황 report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속 이동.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시계 확보. 해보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TV 대공방어 개시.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TV 대공방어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진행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데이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TV 대공방어 개시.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지역에 대한 정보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보를.